네, 안녕하십니까. 아주대학교 치과병원 구강악안면외과에 근무하고 있는 이정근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을 대상으로 Surgical Extraction of the Impacted Third Molar, 하악 매복지치의 발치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께 약 한 2, 30분 정도 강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오늘 강의 그 전반적인 개괄인데요. 일단 하악 매복지치를 발치하기 전에 우리가 그 고려해야 될 사항들, 그리고 발치 과정, 그리고 제가 실제로 발치했던 그 케이스, 이렇게 크게 세 가지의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우선 먼저 고려사항인데요. 가장 먼저 환자가 얼마나 편안해 할 수 있는가 하는 점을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를 해야 되겠고요. 그리고 모든 뭐 수술 과정에 있을 수 있는 일이겠지만 어떻게 하면은 그 후유증을 가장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수술법을 택할 것인가, 그렇게 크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먼저 환자가 얼마나 편하게 수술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에 좀 관해서 말씀을 드리면, 우선은 이제 그 마취만 잘 되면 일단 환자는 편안해 합니다. 그래서 마취를 잘하는 의사가 곧 명의로 소문이 나겠죠, 결국. 결국 마취 그러면은 infiltration하고 block anesthesia 크게 두 가지가 있겠는데, infiltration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단 mucosal layer로 일단 needle을 자입한 다음에 subperiosteal level까지는 도달하지 않는 그 영역에서 마취액을 주사를 해주시면은 환자가 좀 편안해합니다. 그러니까 needle stay supraperiosteal, 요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Block anesthesia는 뭐 하악 지치니까 inferior alveolar nerve block이 되겠는데요. 뭐 크게 direct nerve block과 indirect nerve block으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걸 내가 direct nerve block을 해야지 하고 direct nerve block을 하는 게 아니고요. 즉 결정하는 그 요인은 저한테 있는 게 아니고 환자의 해부학적 구조에 따라서 direct nerve block이 쉽게 되기도 하고 indirect nerve block이 쉽게 되기도 합니다. 무슨 말씀이냐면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contralateral premolar side에서 occlusal plane에 평행하게 약 1cm 상방으로 needle을 자입을 하는데, 자입하는 자입점은 pterygomandibular raphe 쪽을 향해서 자입을 합니다. 여기서 이제 자입을 한다고 치면 그림처럼 이 방향으로 접근이 될 텐데, 여기에서 이 ramus flaring에 따라서 ramus 안쪽, 그 mandible 안쪽에 먼저 닿고 그 다음에 한번 틀어서 그 지점을 지나가는 게 indirect method가 되겠고요.
닿지 않고 바로 그냥 mandibular foramen까지 needle이 자입이 되는 게 direct method가 될 텐데, 이거의 차이점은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mandible의 그 flaring, 얼마나 많이 벌어져 있느냐에 따라서 direct냐 indirect냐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.